오늘같이 응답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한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나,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읽어드린, 마, 읽어드린 말씀으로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전후 좌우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누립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누립시다. 아멘. 어, 주일 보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에는 어, 중요한 신앙 고백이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바로 예수님이 구약에 오시기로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것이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는 시편에서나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간, 어, 납작 엎드려서 나갔던, 즉 하나님께 간구했던 그 자세를 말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은 바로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드렸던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라! 예수님께서 보신 것은 무엇이냐? 내 믿음을 보셨는데 바로 중, 문등, 아, 맹인의 믿음이 무슨 믿음입니까? 내 생각대로 믿는 믿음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성경적 믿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이 내 믿음대로 내 믿음이 너를 구하느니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끝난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 맹인에서 치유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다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응답의 축복을 누릴 것을 말씀드렸고, 그걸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고, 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신분과 권세를 이번 한 주간 현장에서 진득하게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 말씀이 어렵지 않고 간단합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 간단한데 잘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혀를 뭐라고요? 절제하라는 거예요. 말의 절제. 왜냐하면 교회가요, 기독교인이요, 옛날부터 말쟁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왜냐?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되니까 말로써 전달하는 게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쟁이라는 소리도 많이 듣고 예수쟁이 소리도 많이 들었는데 그 말마다 예수를 얘기하니까. 그런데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게 뭐냐면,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서 참 뭐가 많아요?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지고 그 말 때문에 상처받았다, 뭐 상처 줬다, 어쩌고 줬다, 받았다, 줬다, 받았다, 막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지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 뭘 생각해야 되냐? 상처를 준 사람들 가가지고 상처 주기 위해서 말했냐라고 굳이 따져서 물어보면 아니라는 거예요. 상처 주기 위해서 말한 거 아니에요. 또 반대로 이제 상처 받은 분한테 보면은 잘 들어보면은 별 중요한 내용 아니에요. 왜 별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까? 사람 말은 중요한 내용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그 사람 말한다고 됩니까? 안 돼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이 시퍼렇게 살아가지고 있잖아요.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잖아요. 되던가요? 안 되잖아요. 대통령이 얘기해도 안 되는 판인데 사람이 얘기한다고 되겠습니까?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그 중요하지 않은 얘기에 상처받을 이유도 없어요. 근데 대부분 어떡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상처 준 사람을 뭐라 하는데 자세히 보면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그 얘기 드렸잖아요. 손에, 손에 상처가 있잖아요. 상처가 있으면요, 쓰라리겠죠. 아프겠죠. 근데 누가 그 손을 잡으면 어때요? 아프죠. 반갑다고 손을 꽉 잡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프잖아요. 그렇다고 사람 때립니까? 내가 상처받는 부위가 뭐예요? 내가 연약한 부분이에요. 누구의 사람을 통해서 어떤 얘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나쁘고 좀 언짢다. 그럼 그게 뭐예요? 내 약한 부분인 거 알면 돼요. 근데 그거 됐고 나를 욕해? 저거 두고 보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도 못 보고 어려움 당하는 거죠. 어, 지난 월요일 날 총회가 있었어요. 총회 가서 보는데 아, 제가 얼굴이 화닥거려가지고 혼났어요. 왜냐하면요, 창피해서요. 창피해서. 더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 좀 몸이 좀 많이 창피했어요. 좀 어르신 목사님들을 보면서 많이 창피했어요. 그러면서 마음에 이제 어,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동시에 어떻게 저분들을 도울 수 있을까? 기도하자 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별로 좋은 얘기니까 하지 않을게요. 근데 이 얘기들을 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총회를 놓고 또 어르신 목사님들 놓고 기도해야 돼요. 총회장 목사님과 또 그 받는 분들, 임원분들, 목사, 목사님들 놓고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총회장이 이상한 결정하면요, 누가 피곤해요? 성도들이 괴로워요. 목사님들도 괴롭고. 그래서 중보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어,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일 절에 삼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아멘. 아, 여기서 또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권면하는 거는 사역자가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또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서 말하는 어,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는 건 뭘 얘기하냐면 어, 오해하면 더 큰 심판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은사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은사에 대해서 어떤 은사요? 가르치는 은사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함부로 가르치면 그거에 대해 책임을 져야 돼요. 우리가 금요일 날 이제 구약을 쭉 강의해 나가지 않습니까? 우리 신명기 기억하시면 신명기 십팔 장 이십 절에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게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징벌하시니까 그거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가 같아 붙아 얘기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가 하나님, 은사, 하나님이 말하게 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이 그게 설교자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설교자를요, 셔먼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메신저라는 게 더 성경적이고 언약적이에요. 왜냐? 메신저는 말 그대로 뭐예요? 메시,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을 보고 메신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목사님들이 강단에 서서 전달하는 거죠. 그걸 보고 강단 메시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셔먼이 아니고 메신저가 더 어떻게 보면 성경적으로 맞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절에 말하죠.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에 굴레 씌우리라. 이 말은 뭐냐면 말에 실수가, 말에 실수가 다 있다는 거죠. 근데 없는 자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 온몸을 완전히 통제하고 제어한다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그만큼 말을 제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말을 뭐 하라는 얘기예요? 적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 세상에서도 얘기합니다. 많이 듣고 많이 보고 그 다음 뭐예요? 적게 말하라. 세상에서도 얘기합니다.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대신에 뭐예요? 적게 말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보면 참 시끄러운 분들 계시죠. 어떤 시끄러운 분들 계시잖아요. 뭐 우리 교회 지금 계신 분들은 다 조용한 분들이신데 가끔가다 보면 이제 시끄러운 분도 옵니다. 근데요, 그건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시끄럽다고 그 사람 뜻대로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우리 성도님 보면 제가 우리 성도님들 제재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지 않았습니까? 그런 경우가 있었나요? 있었습니까? 사모님? 없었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어, 이유는 뭐냐면 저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의 몸이 교회라는 것을 알고 믿기 때문에 무엇을 성도님들이 얘기해와 가지고 와도 당연히 얘기하면 무조건 오케이 합니다. 이유가 뭐냐? 그대로 안 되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삼 절에 말의 재갈을 물리는 의미는 통제 가능한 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하셨던 얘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뭐냐면 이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정말 어렸을 때가 있었대요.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어려웠냐. 김치를 담궈 먹으려 했는데 김치를 담궈 먹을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이제 전도사 때죠. 그 목사님이 전도사 때니까 이제 그 집 주인이 이제 아, 집 주인의 새 들어 사는데 이제 집 주인이 이제 하나님이 이 말 하지 말라나 봅니다. 넘어갑시다. 두 번째, 혀에 대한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님 자녀의 자세입니다. 사 절에서 사 절에서 십이 절을 봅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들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나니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한 악이요 죽이는 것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나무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사 절에 육 절은 혀가 보면 신체 기관 중에서 작지 않습니까? 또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온몸을 불사를 수 있을 만큼의 얘기가 있죠. 세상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말로 뭐예요? 천냥빚을 갚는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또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또 원수 맺기도 하고 원수 맺게 풀기도 합니다. 그것이 그 혀의 권세, 입의 권세, 말의 권세지요. 그리고 칠 절, 팔 절은 뭘 얘기합니까? 바로 이 혀를 길들이기가 어려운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십 절에 보면 한 입으로 찬양하고 또 그 입으로 저주하고 그게 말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옳지 않은 것을 얘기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결론으로 얘기하면 오늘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부분이 있죠. 그 마음에 담긴 것이 그 입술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말에 대한 것, 말의 권세에 대한 걸 얘기한다면 그 마음에 담긴 것이 나오게 되는데 무엇이 담겨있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얘기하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했죠. 이 성령의 열매 중에서 마지막 얘기하는 게 뭡니까? 절제. 절제죠. 아무리 예배가 좋고 설교가 좋아도 설교를 두 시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힘들겠죠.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세상 얘기도 했으니까 과한 것이 부족한 것보다 못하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중요한 게 <clears throat> 말을 많이 해야지 구원받고 말을 많이 해야지 하나님 기도응답하시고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그게 없지요. 말을 많이 하고 적게 하고 아니라 중요한 언약을 우리가 붙들고 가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마음을 담고 마음에 절제하고 할 수 있을까요? 주일날도 말씀드렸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coughs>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냥 모든 지각에 뛰어난 <coughs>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하셨습니다. 그 축복의 응답을 누리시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십육 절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고 그 축복의 응답을 현장에서 마음껏 누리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입에 재갈을 물리고 하나님 살리는 말을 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 가정교회 현장 살리는 축복의 말들을 하게 하시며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담기며 이 복음으로 다 모두를 살리는 축복의 응답들이 누려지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말의 권세 또 중요한 언약을 붙잡고 돌아가는 주의 사랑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산업과 후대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